삼십이 도? 와, 땀나는 거 봐. 와. 와, 진짜 시원해. 만 구천 원에 이런데 진짜 찾기 힘들지 요새. 여름 캠핑은 이 맛이죠. 어, 물 진짜 깨끗해. 여러분 신아. 벌써 여름인가 봐요. 오늘 삼십 도가 넘었거든요. 삼십이 도? 제가 차박을 가려고 하다가 어쩔 수 없이 계곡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근데 진짜 너무 좋아 여기. 제가 어, 하여튼 오늘 진짜 더워서 좀 물에 좀, 좀 첨벙첨벙 발만 담그고 좀 놀까 해서 이곳으로 왔는데 저 밑에 계곡, 송계 계곡에는 좀 물이 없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아, 여기도 물이 없으면 어떨까 해서 좀 조마조마했는데 어, 여기는 물이 어, 너무 많아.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. 아, 그래서 오늘 물놀이 하면서 아주 신나게 놀아야겠어요. <laughs> 네.
혹시 자리 뭐 이렇게 괜찮으신 거죠?
네네네네.
아, 왜냐면 오늘 여기 이렇게 좀
감사합니다.
혹시 무슨 일 있으면 저 빈소로 바로 전화 주세요.
네. <laughs> 여러분 지금 관리실에서 오셨는데 여기가 다 솔캠 하시는 분들이 다 남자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걱정돼서 오셨나 봐요. 그래서 저 괜찮다고 했습니다. <laughs>
뭐 하세요?
네.
등산도 하고.
설명서 다시 봐야겠어. 치고, 닫고, 세우고, 오케이, 열고. 그래도 저를 좀 <laughs> 안쓰럽게 보셨나 봐요. 여자 혼자라, 그죠? 근데 자리를 옮기길 잘한 것 같아. 와. 어우, 더워. 와, 땀나는 거 봐. 여러분 진짜 더워요. 삼십이 도 진짜 많네요, 오늘. 그래서 더워서 그런지 벌레가 좀 많이 돌아다니고 밑에 개미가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얘를 계속 열어놓는 건 좀 무리일 것 같아서 어느 정도만 정리하고 문 닫아야겠어요. 자, 따라해봐. 우와, 오, 와, 진짜 시원해. 우와, 우와, 진짜 시원해. 여러분 너무 좋아요. <laughs> 와, 이 맛이지. 여름 캠핑 이 맛이야. 여러분 오늘은 식혜입니다. 짠. 아, 시원해. 와, 좋다. 와. 와.
확실히 이렇게 다녀보면 국립공원 야영장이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깊숙이 들어와 있고 막 차 소리도 안 들리고 뭐 이런 풍경, 경관 이런 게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이런 국립공원 야영장은 좀 선호하는 편인가 봐요. 근데 가격도 되게 저렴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전국적으로 뭐 여기저기 다녀보진 않았지만 청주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근교거리에 이 정도 국립공원 있으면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아, 근데 단점이 있구나. 예약하기가, 그죠? 주말에는 예약하기가 참 힘들어. 그것 때문에 좀 꺼려하시는 분들도 계시지. 이렇게 둘러보니까 사이트가 그닥 넓지가 않고 좀 따닥따닥 붙어있는 느낌? 그래서 좀 주말에는 붐빌 것 같죠? 근데 그 점 참고하셔서 오셔야 될 것 같고, 여기는 오토캠핑장이 아니라서 이제 수레를 끌고 와야 된단 말이죠. 미니멀 백패킹 모드로 오시는 걸 좀 추천드릴까 싶습니다. 날씨가 좀 덥지만 그래도 이 계곡 그리고 이 비락식혜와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. 아, 너무 좋아요. 진짜 기분 진짜 좋아. 완전 청량하고 너무 시원하니까 좋아요. 오. 와. 올챙이다, 올챙이. 음. <laughs> 이 노래 너무 좋아 요새. 아, 맞다. 만두, 이거는 육수. 이건 이따 꺼내야겠다. 오늘은 못 갖고 왔어요. 이야. 칼이 짧아서 잘 안 되네요. 채 썰고 싶은데 얇게.
맛있겠다. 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? 와. 우. 물이 있나? 뭐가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. 만두 맛있다. 근데 요새 고향 만두에 꽂혀가지고 고향 만두 먹습니다. 그 남자들 그 군대에서 냉동만두? 그거 엄청 고향 만두로 먹었다면서요? 여름철 별미. 이번 주 캠핑하시면 꼭 해드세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음. 아. 제가 캠핑장을 막 여러 군데 많이 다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청주에서 근교 있는 쪽으로 많이 가려고 노력을 합니다. 우리 청주 시민들을 위해서. <laughs> 근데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청주 근교에 그렇게 좋은 캠핑장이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. 근데 제 거 보시면 한 두 번 갔다, 뭐 세 번 갔다 요 정도 되면 평점 반은 넘는다고 생각하시고 좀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온 이 용화 야영장은 삼박자가 다 고루 갖춘 곳인 것 같아요. 일단 가격, 그리고 뭐 청주 근교, 그리고 이게 자연 환경. 물론 깨끗해요. 여기 관리를 좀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아까도 막 돌아다니시면서 쓰레기 줍고 그러시는 거 보니까 관리도 잘 되고 있어요. 예약만 가능하시다면 진짜 놀러 오세요. 근데 모르겠다. 제가 주말에는 여기를 안 와봤거든요. 그래서 주말에는 매너타임이나 이런 게 어떻게 될지는 그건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그거 감안하고 한번 방문해 보세요. 진짜 좋은 것 같아.
아, 아까 저 앞에서 밥을 먹었었잖아요, 점심을. 근데 물소리가 너무 큰 거예요. 그래서 뒤쪽으로 조금 세팅을 해서 저녁 먹으려고요. 이제 음식 먹는 것도 좀 소리 좀 들려드려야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확실히 계곡 앞이고 여기 산속이라 좀 춥긴 춥습니다. 한 일반 캠핑장보다는 오 도 정도 더 낮은 것 같아요. 음, 쌀쌀해 지금. 지금 눈길 계속 절로 가죠? 저게 타나 안 타나 자꾸 주시하면서 보고 있어. 어, 다시 갔다 오겠습니다. 오, 야, 이 정도면 됐다. 어, 뜨거워.
아. 짠! 아. 고추랑 해서 음! 마늘. 음. 와, 벌레 진짜 많다. 네, 나무가 많으니까 진짜 벌레 많나 봐요. 어떡하지? 저 크레모아께 제일 밝은 거라 좀 옮기고 싶은데 그러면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. 여기가 형광등도 없고 가로등도 없어서 아, 씨, 고민이네. 아, 어우, 씨, 매워. 샹. 아우, 씨. <laughs> 여기다 붙여놨어요. 벌레 보면서 밥 먹기가 좀 그래서 화난 거를 좀 멀리 뒀습니다. 어쩔 수 없어. 조금 깜깜해도 이해해 주세요, 여러분. 아, 마저 먹자. <laughs> 자, 한 잔 받으세요. 여름 캠핑은 어쩔 수 없어. 그러니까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아. 겨울 캠핑은 너무 춥고 삭막해서 문제인 거고, 여름 캠핑은 이 벌레 때문에, 그죠? 덥고 벌레 때문에. 이것 때문에 좀 골치야. 근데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벌레를 막 무서워하진 않아. <laughs> 바선생도 안 무서워하는 정도? 근데 사람마다 호불호는 갈리는 것 같죠? 벌레는 싫어도 여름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겨울에 약간 쓸쓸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후자예요. 겨울을 더 좋아합니다. 더운 걸 제가 못 참아요. 땀이 좀 많은 편이라 가지고 여름 캠핑을 좀 힘들어하는 편이야. 근데 그럴 땐 예, 예, 예. 아. 우와, 알차게 들어있다. 두부도 있구나. 오, 오, 맛있다. 이게 막창 기름하고 합쳐지니까 더 맛있네.
한 잔 때리고. 와, 흰쌀밥에. 음.
뭐 하세요?
네.
채널명이 뭐예요?
씬미요.
네?
씬미요. 어, 뭐, 채널명 어떻게 되세요?
아사시사요.
남자분이 지나가서 좀 무서워가지고 와씨 뭐지 하면서 카메라를 이렇게 켰거든요. 그래 반가워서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조금 배회하셨나 봐. 어, 깜짝이야. 놀랬어요. <laughs> 물소리 진짜 크게 나. 어, 잠 잘 잘 수 있을까? 저게 백색 소음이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못 자겠더라고요. 오히려 빗소리가 난 것 같아. 계곡 소리보다. 어, 벌레다. 아이씨, 오늘 니모 베개 갖고 왔습니다. 럭셔리 베개. 음, 부들부들해 여기가. 그래서 저 이거 되게 잘 베고 있는데 이 사이즈 말고 이거보다 조금 짧은 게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긴 걸 좋아해서 이걸 샀는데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. 술을 좀 먹었으면 잠이 잘 왔을 텐데 술을 좀 덜 먹어서 좀 잠이 안 오는 건지. 하여튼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굿밤 되세요. 아이고. 어.
어, 지금 시간이 여섯 시네요. 오늘도 마찬가지로 좀 일찍 깼습니다. 근데 확실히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해가 엄청 빨리 뜨는 거 있죠. 아, 다섯 시면은 거의 서서히 해가 뜨기 시작하나 봐요. 지금은 완전히 거의 해가 뜬 것 같죠?
아침엔 이렇게 걸어줘요. <laughs> 그래야 기분이 상쾌하거든요. <laughs> 지금 아직 다 주무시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좀 민폐일 것 같아서 조용히 얘기하겠습니다. 우와, 여기 뒤에 배경, 우와, 멋있죠? 보세요. 우와, 아침 풍경이 이렇습니다.
And I look forward to growing old, 'cause I'll be old with you. I'll be old with you.
진짜 좋아. 소리 진짜 좋아. 지금 물이 진짜 가물었다. 비가 내리긴 내려야겠어요. 너무 안 내렸나 보다. 아, 하여튼 여러분 아침 힘내십시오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
I do, I do, I
제가 오늘 출근이어서 아침 간단히 먹고 정리하고 얼른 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사이트마다 이 테이블이 있어요. 이 테이블도 굳이 뭐 안 가져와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좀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기분이 색다르네. 음, 여러분, 아침엔 라면이죠? 이거 먹으러 사실 캠핑하는 거야. 캠핑 유튜버들 보면 맨날 뭐 라면만 먹네 이러는데 먹는 이유가 있다니까. 졸라 맛있습니다. <laughs> 음. 면이 얇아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왕뚜껑. 음. 양심상 요만큼 남겼습니다. 아, 잘 먹었다. 음. 어쨌든 아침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<laughs> 저는 빨리 정리하고 이제 또 출근 준비를 하러 청주로 가야 합니다. 아이고. 여러분, 저는 이제 정리 후다닥 마쳤어요. 오늘 좀 일정이 있어서 빨리 정리를 했습니다. 이번 컨텐츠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야영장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용화 야영장 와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는데, 아, 진짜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풍경, 계곡, 뭐 공기, 나무, 뭐 뭐든지 완벽했던 그런 야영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와 캠핑하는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아마 이곳 오시면 후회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럼 저는 이만 바빠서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모두 신아!